안녕하세요. 테슬라 모델 쓰리와 내연차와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충돌 사고에서 탑승자를 보호하는 안전한 차로도 유명합니다. 최근 중국에서 모델 쓰리와 고급 에스유브이와의 사고가 있었는데 모델 쓰리의 내구성을 입증하는 듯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와 충돌이 있었는데 그 여파로 에스유브이는 불타버렸고 모델 쓰리는 무사한 것이 놀랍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에스유브이는 중국의 홍치 에이치에스 파이브인데 이 홍치 에스유브이가 테슬라 모델 쓰리의 뒷좌석 부분을 쳤습니다. 그로 인해 모델 쓰리가 도로에서 밀려났고 정작 에스유브이는 훨씬 더 나쁜 상황을 맞았습니다. 사건 직후 찍은 영상에서 홍치의 프론트는 불타고 있고 이후 화재를 진압하고 있습니다. 모델 쓰리 운전자는 무사한 듯 보입니다. 이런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이천십구 년 엘에이에서도 닛산 차량에 의해 강하게 후미를 충돌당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상황과 마찬가지로 닛산 차량도 그 충돌 후 불이 났습니다. 모델 쓰리는 가장 안전한 차 중 하나로 엔에이치티에스에이, 유로 엔씨에이피 및 에이엔씨에이피와 같은 많은 기관에서 별 다섯 개로 최고의 안전등급을 받았습니다. 사이버트럭이 기가 텍사스의 직원들과 함께 있는 모습이 노가다에도 딱. 사이버트럭을 처음 공개했을 때 독특한 디자인으로 이게 정말 작업용 트럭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최근 포드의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 공개되면서 작업 또는 업무용으로 설계되어 사이버트럭도 거친 작업 환경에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을 입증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마침 텍사스에서 찍힌 사진이 사이버트럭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임에도 작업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는 듯한 모습입니다. 여러 인부들과 함께 찍힌 사진에 사이버트럭도 흙투성이의 작업 차량다운 모습으로 멋져 보입니다. 사이버트럭은 전기차이기 때문에 유지비용이 내연차에 비해 현저하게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픽업을 사용하는 기업과 계약업체들은 효율적인 차량을 선호하기 때문에 비용 절감 면에서 매우 유리합니다. 그러나 업무용이나 작업용으로 진지하게 사용해야 하는 것에 비해 일부 회의론자들은 외형이 너무 이상해 보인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진으로 건설 현장에서 딱 맞는 듯한 잘 어울리는 점을 보면 회의론자들의 걱정은 넣어둬도 될 듯합니다.
사이버트럭은 가격 또한 싱글 모터는 사만 불 미만에서 시작해 이백오십 마일의 주행거리와 칠천오백 파운드의 견인 용량, 삼천오백 파운드의 적재 용량을 가지는 등 가격과 성능 면에서 매우 우수합니다. 앞으로 사이버트럭의 컨셉 이미지처럼 업무용으로 사용할 사람들에게 인기 있을 것으로 보이는 사다리 rack 같은 것도 나오고 여러 도구와 기능을 갖추면 더 폭넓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